6월 9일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장을 찬송 드리십니다. 21장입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영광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시편 8편입니다. 1절에서 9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으면서 동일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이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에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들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 찬양 시편 8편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찬양시입니다. 시편 가운데 첫 번째 나오는 찬양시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시각을 열어줍니다. 자연 만물이 어떤 풍경이나 배경으로만 알았던 것이 어느 날 이 모든 자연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솜씨를 보게 되는 거지요. 그게 믿음의 사람이고 찬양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 가운데서 사람을 발견하게 되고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평생도록 찬양하며 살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시편 기자 다윗과 함께 이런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찬양하기 위한 존재로 찬양받으시기 위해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고 구속하셨고 성령으로 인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의 향기가 높이 높이 올라 하나님 나라에 상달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수미상관식, 이런 말 들어보셨지요? 처음과 마지막이 똑같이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과 마지막을 똑같은 말로 반복함으로 강조하기 위한 것이고, 이 모든 시의 전체의 주제를 얘기하기 위한 것입니다. 제가 찬양으로 시작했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1절에 나오지요. 그리고 9절 맨 마지막에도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찬양 시 8편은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일들을 시작할 때와 마지막 할 때가 하나님 찬양으로 시작하고 찬양으로 끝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오늘도 찬양으로 시작하고 찬양으로 마쳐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찬양합니까? 보시죠. 1절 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말이 우리 히브리어에서는 아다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 아다르라고 하는 말이 바로 majesty라고 번역된 것입니다. 이게 아름답다라고 번역을 됐는데 사실은 이 말은 위대하다, 강하다, 아름답다라고 하는 말도 표현됩니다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이름이 얼마나 아름다운고라고 하는 말은 주의 이름이 아주 강력하고 위대하고 아름답다, 무엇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주의 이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온 땅에 가득했습니다. 주의 영광이 하늘 위에 하늘을 다 덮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 보십시다. 하늘과 땅을, 주님 만드신 세계를, 아니 지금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이 공기를, 그리고 살아가는 과정 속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상황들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하나님의 강하심을 발견하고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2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여기 대조되는 두 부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젖먹이와 갓난아이들, 아이들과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 또 하나는 적, 원수, 보복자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어린아이, 젖먹이는 엄마밖에 모릅니다. 엄마를 절대적으로 의존합니다. 절대 의존의 존재가 바로 어린아이 젖먹이입니다. 반면에 원수, 또한 대적자, 내지는 보복자, 이런 자들은 자기들의 힘을 과시합니다. 그것을 믿습니다. 자기가 강하다라고 하니까 하나님 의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젖먹이, 어린아이들이, 이 어린아이들의 입을 통해서 권능을, 하나님의 권능을 세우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사실은 입밖에 없습니다. 근데 말도 잘 못합니다. 우는 것으로 모든 걸 다 표현합니다.
그런데 부모는 그 우는 소리가 왜 우는지를 압니다. 현명한 엄마는 배고파서 우는지, 싸서 우는지, 아니면 손길이 그리워 사랑이 그리워서 우는지 다 아는 거잖아요. 이 젖먹이들의 어린아이 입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구강기라고 하는 거 알지요? 어린아이들은 다 입으로 합니다. 입으로 모든 것을 합니다. 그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합니다. 왜? 자기들의 힘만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 이들의 입을 막고 잠잠하게 하기 위해서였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어떻습니까? 솔로몬은 그렇게 말합니다. 1000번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너무 기특해서 너에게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으니까 솔로몬이 말하잖아요. 나는 아이라. 나는 아이라. 내가 출입할 줄 알지 못하오니 이 많은 백성을 심판하고 재판할 수 있도록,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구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힘을 과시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맡기는, 그리고 그 권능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 다윗이 객관적인 관찰자로 서게 됩니다. 한번 보시죠. 3절입니다. 시작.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6절에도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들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나이다. 객관적인 눈으로 하늘을 봅니다. 하늘을 만드셨어요. 거기에 해, 달, 별을 지으시고 그 자리에 두셨어요. 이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것을 보았습니다. 하늘을 당신의 손으로 직접 만드셨잖아요. 하나하나 세밀하게 소심하게 다 만드셨잖아요. 그걸 내가 봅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내가 해달별들을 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서 거기다 붙여놓으셨어요. 그 자리에 있었어요. 이 위대하심을 봅니다.
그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사람을 보는 거예요. 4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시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아보시나이까. 아멘. 여기 사람이 무엇이기에, 에노쉬라고 하는 이 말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얘기합니다. 인간은 그런 존재입니다. 인자가 무엇이기에, 사람의 아들, 곧 인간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고 주께서 저를 돌아보십니까? 보세요. 다윗은 세상 살아가면서 온갖 사람을 다 겪었습니다. 대적들도 겪었고요. 원수도 겪었고요. 그리고 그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도 만났습니다. 인간의 밑바닥을 보았습니다. 냄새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인간의 추한 모습도 보았습니다. 아주 악한 모습도 보았습니다. 아니, 자연 만물을 보면서 인간을 보면 정말 쓰레기 같은데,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돌아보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두 가지 이유에서 그런 것이죠. 자, 그 다음 절 보겠습니다. 25절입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보기에는 아주 연약한 모습, 보기에는 정말 인간의 냄새나는 모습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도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그래도 기억하시고 그래도 돌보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에 그렇게 그렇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존귀한 존재로 관을 씌우셨다는 거죠. 왕좌에 올리셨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시고 관을 씌우셨다고 말합니다. 이게 인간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음받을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들자, 그리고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더럽혀져서 정말 정말 그렇지 않아야 되는데 죄성 때문에 만고풍상 겪으면서 때가 묻어서 이 모양이지, 하나님 우리를 만드실 때는 정말 하나님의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그렇게 만드신 것을 기억하시고 그 형상이 회복되는 은혜, 그렇게 만드신 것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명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죠. 6절에 보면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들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두셨나이다. 그것들이 뭡니까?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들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들이니이다. 이미 길들여진 가축도, 야생의 동물들도, 그뿐만 아니라 바다에 사는 모든 물고기도, 하늘 나는 새까지도 하나님이 다 다스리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다스리도록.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찬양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리고 마칩니다. 여러분, 시편 8편에는 짤막한 시 9절밖에 안 되는데 이 가운데 다윗이 창조와 그리고 인간을 어떻게 만들었는지와 왜 만들었는지, 어쩌면 기독교의 아주 핵심적인 진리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찬양까지. 그러기에 시편 8편을 많은 사람들이 찾고, 그리고 시편 8편을 통해서 찬양을 하고 경배를 하고 찬송을 만들고 그랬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알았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분명히 알았다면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그의 아름답고 영화롭고 위대하심과 또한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님의 형상 닮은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귀한 사명 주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걸맞는 일을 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그리고 그 일을 수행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주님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마치는 날까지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기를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주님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찬양하며 경배하며 창조주 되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경배하고 나를 존귀하게 만드셔 주신 것을 감사하며 사명 주신 걸 잊지 않고 지켜나가고 평생토록 주님을 경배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영광의 도구로 오늘도 사용해 주옵소서.